자, 이번 영상 강의는 어, 두 점 사이의 거리 중에서 이제 어, 평행사변형 유형을 배웠는데 그 이후에 이제 마름모 관련된 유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구하라는 걸 항상 먼저 볼 건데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을 구하라고 그랬네요. 자, 그러면은 약간 이런 방향 정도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을 구하기 위해서는 좀 기본적으로 첫 번째 에이와 비 값을 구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도 두 개를 찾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제곱 더하기 제곱의 형태이다 보니까 혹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는 건 아닐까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곱셈 공식의 변형까지. 뭐 이번 문제는 아무래도 일 번일 확률이 높겠지만 이제 머릿속에 이거를 알고 나서 적용을 하는 거랑 이런 생각 없이 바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문제를 푸는 건 다르기 때문에 구하라는 걸 항상 봤을 때 어느 정도 길을 조금 잡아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문제를 푼다고 하면은 뭐 이제 a 더하기 b나 뭐 a 빼기 b나 뭐 에이비나 뭐 이런 값들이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에 필요한 재료들을 구하려고 이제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우선 첫 번째 방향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우선 잠깐 복습을 조금 하고 가면요. 우선 평행사변형이라는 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냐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거는 대각선을 그렸을 때 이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중점이 일치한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름모라는 거는 무엇이냐 라는 겁니다. 어, 조금 더 이렇게 그릴게요. 자, 마름모라는 거는 평행사변형이 진화한 형태거든요. 자, 왜 평행사변형이 진화한 형태냐고 말을 하냐면 우선 마름모 또한 평행사변형이에요. 마주보고 있는 두 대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름모라는 애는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뭐 마주보는 대각이 똑같다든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똑같다든지 뭐 아니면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든지. 그래서 역시나 마름모도 중점일치한다 라는 조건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럼 마름모가 평행사변형이랑 결정적으로 다른 게 뭐냐 라고 하면 마름모라는 친구는 여기 변과 여기 변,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고 있는 두 대변의 길이만 똑같았었거든요. 근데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동일해지면은 이제 마름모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인데요. 자, 뭐 고등학교에서는 이렇게 깊게 다루지는 않으니까 어느 정도만 기억해 놓으면 되냐면요. 첫 번째, 평행사변형은 중점이 일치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평행사변형에서 두 변이, 이웃한 두 변이 길이가 똑같다면은 그것은 마름모가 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마름모이기 이전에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니까 중점을, 중점이 일치한다 라는 조건을 먼저 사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그림이 뭐 이렇게 나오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여기부터 A, B, C, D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A랑 C의 중점, A랑 C의 중점 계산해 보면은 어, 나누기 이 안 하고 쓸게요. 어차피 그 나눌 거니까요. 둘 다 에이씨랑 비디 모두. 에이씨 중점의 X좌표의 합은 A 플러스 칠일 거고요. A랑 C의 Y좌표의 합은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비디의 중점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나누기 안 하는 겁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자, 비디의 X좌표의 합은 삼 플러스 B고 Y좌표의 합은 당연하게도 사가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에이비씨디가 마름모다 라는 거를 이, 마름모다 라는 거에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식은 A 플러스 칠과 삼 플러스 B가 동일하다. 즉, A 빼기 B는 마이너스 사다 라는 첫 번째 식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조건식을 두 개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바로 그 두 번째 식이 뭐다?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해볼까요? 에이디의 제곱을 한번 구해볼게요. 어, 에이디의 제곱 조금 계산이 번거로울 것 같으니까 에이비랑 비씨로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의 제곱은 자, 두 사, 아, 두 점 사이 거리의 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 알고 있을 거라 믿을게요. 에이비, X좌표의 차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비의 Y좌표의 차이의 제곱, 그 다음에 비씨의 제곱은요, 비씨 X좌표 차이의 제곱, 그리고 비씨의 Y좌표 차이의 제곱. 그러면 계산해주면 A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십육, 밑에는 십육 더하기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둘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식은 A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십육은 이십이다. 그 말은 A 빼기 삼의 제곱은 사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A가 빼기 삼은 풀마 이라는 거고요. 요거 풀마 좀 주의합시다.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 풀마 붙는다는 거. 그리고 그러면 A는 오이거나 일이겠네요. 그럼 문제에서 이제 요런 조건 괜히 주는 거 아니니까 놓치시면 안 되겠죠. A는 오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따라서 A는 일이 될 거고요. 그럼 우리가 구한 이 식에서 B값은 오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십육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름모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혹시라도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셔도 되고요. 어, 요거 혹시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잠깐만 정리를 하면요. 우리가 어떤 두 점이 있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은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좌우로 이동한 거리는 X좌표의 차이일 거고요. 위아래로 이동한 거리는 Y좌표의 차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여기 거리 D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X끼리 뺀 거의 제곱, Y끼리 뺀 거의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절대값을 제곱하나 그냥 숫자를 제곱하나 똑같기 때문에 절대값 대신에 괄호 제곱으로 써도 문제가 없다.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고등학교 내내 씁니다. 자, 마름모 다시 한 번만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마름모라는 거는요, 평행사변형이 진화한 형태입니다. 평행사변형이 어떻게 진화한 형태냐면 마름모라는 건 네 변의 길이가 동일한 사각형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을 써주시면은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르는 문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조건도 두 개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